자, 오늘은 엘리시온 새로운 캐릭터인 드래곤 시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요 위에 미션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거든요. 이번에 시류를 얻고 나니까 다음은 데스마스크를 준다고 합니다. 아무튼 튜토리얼을 통해 받은 요 녀석, 일단 바람 진영의 전사입니다. 필살기를 보면은 주먹으로 용을 방출해 경로의 적군에게 공격력 300%의 물리피해를 부여하고 자신의 HP를 최대 HP의 5%만큼 회복합니다. HP 회복도 있네. 여기에다가 60% 확률로 목표를 도발까지 합니다. 이 효과는 5초 동안 지속이 된다. 레벨이 올라감에 따라서 추가적인 옵션도 해제가 되고요. 자, 그 다음 궁극기 한번 볼까요? 주변에 공격력 120%의 물리 피해를 입히고 30% 확률로 범위 내 목표를 3초간 기절. 자, 우리 시류 녀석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죠. 전투하게 되면은 요렇게 때려주다가 잠깐만, 이거 버티기 힘들겠는데? 자, 여기서 여산용 비상 해가지고 아이 뭐 스킬 쓴 것 같은데 아이 죽어버리네. 자, 그리고 방금 요상한 스킬이 나갔잖아요. 그거는 새롭게 컨텐츠 오픈된 여신이라는 컨텐츠거든요. 현재 해금된 거는 아테나고 목표 2명을 랜덤으로 공격해 고정피해 5천을 부여합니다. 또한 아군 전체 캐릭터의 공격 10% 상승, 10초 동안 지속. 자, 해서 이렇게 여신을 세팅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전투하는 모습 보도록 하죠. 요 녀석 공격하면서 자, 이렇게 용 소환하면서 주변 적들한테 공격을 해주고, 자, 그 다음 스킬 게이지 차면은 여기에다가 바로 스킬 발동, 공격 상승하고 HP도 회복되면서 적들 공격. 자, <laughs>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녀석입니다. 자, 확실히 궁극기가 먼저 발동이 되고 그 다음에 필살기가 발동이 됐죠. 그런데 이 궁극기가 터지는 타이밍이 언젠지 잘 모르겠네. 자, 이렇게 두 가지 스킬을 알아봤고 뒤에 추가적으로 붙어있는 패시브 스킬도 살펴보도록 하죠. 투혼이라고 해서 앞라인의 출전 시 최대 HP가 10% 증가합니다. 이거는 41레벨 찍어야지 해제가 되는 패시브. 자, 그 다음 마지막 역린, 피격 횟수가 20회 도달 시 에너지 200을 추가 회복하고 다단 피해는 피격 횟수 1회로 간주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많이 맞을수록 스킬을 더 많이 쓸 수 있다라는 그런 뜻인 것 같죠. 61레벨에 해제가 됩니다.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전설급 캐릭터 하나씩 얻어가는 중입니다. 자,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조금 헷갈렸던 부분 있잖아요. 보라색이 에픽 등급이고 그 다음이 전설 등급입니다. 우리 처음에 얻었던 피닉스 이키가 전설 등급의 캐릭터고, 자, 그 다음 추가로 얻게 된 지복성 라임이, 그리고 이번에 얻은 드래곤 시류, 그리고 크라켄 아이자까지 해서 샤이닝 등급.
샤이닝 등급 캐릭터가 치장하는데요. 자, 그 다음 제일 좋은 녀석 전쟁의 여신 아테나는 지존 전설 등급. 자, 현재 영웅들은 이렇게 확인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앞에 진영에 배치해서 좀 딜탱 역할을 시켜주면 좋을 것 같은 캐릭터죠. 자, 오늘은 요렇게까지 살펴보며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